경기도 이천시에 위치한 언홍성지. 눈이 녹지 않은 이곳에는 여러 순교자들의 무덤이 있습니다. 특히 윤유일 바오로와 동생 윤유오 야고보의 묘소가 나란히 있는데요. 같은 신앙을 고백하며 함께 생활하다가 순교의 칼날까지 같이 받은 형제의 순교 정신은 오늘을 사는 신앙인들에게 하느님을 향한 참 신앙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는 귀중한 표양이 되고 있습니다. 이곳 언홍성지에는 윤유일 바오로와 윤유오 야고보 형제의 순교 정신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다른 한쪽에는 윤유일 바오로와 함께 주문모 야고보 신부의 조선 입국을 적극적으로 추진했던 최인길 마티아의 무덤도 있습니다. 동생 최인철 이냐시오도 형 최인길 마티아와 함께 힘을 합쳐 주문모 신부의 입국을 도왔고 결국 이 사건이 계기가 돼서 형을 따라 순교하게 됐습니다. 조선시대 음악교육 행정을 담당했던 관청인 장학원 부근. 바로 신앙선조 김범우 토마스의 집이 있던 명예방이 이곳입니다. 지금은 이렇게 빌딩 숲에 가로막혀 있지만 한때 이곳은 신자들이 관원들의 눈을 피해 모여서 교리를 공부하고 기도를 하던 곳이었습니다. 중인 신분이었던 김범우 토마스는 신자들의 집회에 자신의 집을 제공했다는 이유로 체포돼 모진 매를 맞고 귀양까지 가서 그곳에서 생을 마감합니다. 이분의 동생 김현우 마테오와 김이우 바르나바도 형을 따라 신앙의 길을 충실히 걸었고 또 순교의 빛을 밝히게 됩니다. 한편 신앙의 자유가 주어지고 난 후인 천팔백구십 년경 김범우, 김현우, 김이우 세 형제가 살던 초기 명예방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는 한국 최초의 본당인 명동성당이 들어서서 오늘날까지 서울대교구의 주교좌 본당으로 나아가서 한국교회를 상징하는 본당으로서의 위치를 간직하고 있습니다. 명동성당 지하 경당에는 성 앵베르 주교, 성 샤스탕 신부와 다른 순교자분들의 유해가 봉헌되어져 있어서 이곳을 찾는 많은 신자들에게 순교 정신의 고귀함을 일깨우고 있습니다.
영상 잘 보셨어요? 네. 언어 성지를 또 이렇게 겨울에 보니까 또 이렇게 감회가 또 새롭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어, 뵙게 될 순교자님은 다 형님 순교하시고 뒤를 따라서 순교하신 아우님들이신데, 제일 처음에 뵙게 될 순교자님은 우리나라 최초의 신앙밀사가 누구셨죠? 윤유일 바오로 순교자님 기억나시죠? 신부님을 모시기 위해서 북경을 세 번이나 가시면서 우리에게 신앙밀사로서 빛의 길을 열어주신 분 아니십니까? 윤유일 바오로 순교자님의 동생이신 윤유오 야고보 순교자님 해보실까요? 윤유오 야고보 순교자님.
이분은 이제 경기도 여주 양반 출신이셨어요. 거기서 태어나셔서 양근으로 이주하셨는데 형님에게서 교리를 배워서 입교하셨습니다. 형님들 아주 열심히 믿음 생활을 신실하게 잘 풀어내셨지요. 그리고 형님께서 주문모 신부님을 모셔오는데도 같이 이제 이 아우님도 힘을 쏟아서 이렇게 도와드리다가 형님이 천칠백구십오 년에 신부님을 모셔온 사건에서 돌아가셨잖아요. 그것이 을묘 박해이지요. 기억나시지요? 네. 형님이 신부님 때문에 우리에게 그 믿음사를 잘 풀어내시려고 신앙 때문에 순교를 하셨는데 이 아우님은 그 천주교 때문에 형님이 돌아가셨는데 천주교를 배교한 것이 아니라 형님이 순교하신 뒤에도 아주 계속 믿음사를 신실하게 잘 풀어내셨습니다. 주모 신부님이 이제 그 입국한 사실이 발각이 되니까 한양에 계시기 어려우셨잖아요. 그래서 지방으로 피신을 하는데 바로 이분께서 윤유오 야고보 이분께서 그 형님을 대신해서 신부님을 양근으로 모셔가지고 신부님이 잘 계시도록 이렇게 보호해드린 다음에 또 신부님이 저 아래 전라도 지방으로 가시는데 도움 주신 분이 바로 이 윤유오 야고보 어른이십니다. 그리고 믿음사를 계속 잘 풀어내시면서 기도하시고 이웃에게 빛을 전하시고 함께 그 교리 공부도 하시고 모임을 하시면서 믿음의 뿌리를 계속 돈독하게 뿌리를 계속 내리셨지요. 그러다가 천팔백일 년 조정의 정식적인 공식 박해가 일어났잖아요. 그 박해가 무슨 박해입니까? 신유 박해잖아요. <laughs> 천팔백일 년 신유 박해가 이제 일어났는데 이분은 뭐 금방 바로 체포되시지요. 양근에서 체포되셨는데 굉장히 혹독한 고문을 받았습니다. 이유는 딱 하나예요. 집안에서 천주교 때문에 순교자가 났으면 당연히 배교하는 것이 당연한데 형님이 순교하신 뒤에도 계속 천주교를 믿었으니까 얼마나 그 고문이 혹독했겠어요. 그래서 다 나중에 천주교를 증언하시면서 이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분 마지막 말씀이 우리에게 참 많은 가르침을 주는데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는 십계명을 열심히 수계하였습니다. 십계명을 잘 지켰습니다. 십계명은 사람이라면은 당연히 지켜야 될 도리입니다. 그리고 천주교 교회 서적을 밤낮 없이 읽고 외웠습니다. 천주교 서적을 밤낮 없이 읽고 외웠습니다. 나는 천주님을 위해서 죽더라도 마음을 바꾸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신앙을 고백을 하신 겁니다. 이분의 말씀이 이렇게 들어오면은 십계명이야말로 우리 천주의 가장 가르침, 신앙으로서 살아야 될 핵심적인 가르침이잖아요. 십계명을 잘 지켰다고. 그 십계명을 수계하는데 온 힘을 다 쓰신 거지요. 근데 이 바탕이 어디서 나왔느냐? 교회 서적을 밤낮 없이 외우고 익히셨다고. 이건 단순하게 글을 읽으신 게 아니잖아요. 그 서적 속에 담겨있는 아, 천주교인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주님은 어떻게 공경해야 되는가, 이웃과는 어떻게 사랑의 삶을 나눠야 되는가, 희생은 어떻게 하는 것인가, 기도는 어떻게 하는 이걸 많이 삶으로 풀어내신 분이 교회 서적을 밤낮으로 익히고 외웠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천주교를 위해서는 죽어도 배교할 마음이 없고 마음을 바꿀 생각이 없습니다. 그러면서 당당하게 형님의 뒤를 따라서 여주에서 순교로서 형님의 그 뒤를 따라서 천국에 오르신 분이 바로 윤유오 야고보 순교자님이십니다. 이분을 이렇게 뵐 때마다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어졌어요. 이분이 십계명은 사람이라면 당연히 실천해야 될 도리입니다. 그러면서 들으면서 우리는 천주교의 가르침 십계명에 대해서 어떤 마음을 가지고 정말 주님의 제자로서 주님의 자녀로서 십계명을 어떤 마음으로 실천하고 있는가, 이런 성찰이 되어지고, 또 한 부분은 밤낮 없이 교회 서적을 어떻게 하셨다고 그랬어요? 이분은 외우고 익혔습니다. 우리가 밤낮으로 외우고 익히는 것은 무엇인가, 이런 생각이 들어졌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밤낮으로 이렇게 외우는 것이 무엇인가, 시편 말씀이 떠올랐어요. 행복하여라. 주님의 가르침을 밤낮으로 되새기고 실천하는 사람. 우리 행복의 뿌리는 다른 세상 것을 밤낮으로 이렇게 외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어떤 거예요? 주님의 가르침을 밤낮으로 익히고 외우면서 삶으로 풀어내는 것. 그럴 때 주님으로부터 행복하도다. 이런 말씀을 듣겠다 생각이 들어지면서 윤유오 야고보 순교자님처럼 우리도 밤낮으로 주님의 말씀을 가르침을 마음에 새기면서 삶으로 풀어냈으면 좋겠다. 그런 가르침을 이렇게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이제 두 번째, 어, 주문모 신부님이 중국 분이시잖아요. 그래서 주문모 신부님에게 우리에게 조선말을 가르쳐 주신 그런 분이 한 분 계셨죠. 주문모 신부님 의장하시죠. 돌아가신 누구 계셨죠? 최인길 마티아 순교자님 기억나시죠? 그분의 동생이 누구시냐면 최인철 이나시오 순교자님이신데, 이분께서도 이제 한양 역관 그 출신으로서 형님에게 교리를 배워서 입교하셨어요. 근데 천칠백구십일 년 신해박해가 났을 때 나라에서 천주교인들을 잡아들이니까 이분은 그때 아주 한창 젊을 때 아닙니까? 이십 대니까 천주교를 증언하기에는 피 끓는 젊음이었죠. 배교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석방되셨어요. 그리고 나서는 놀라신 거예요. 아, 내가 만물의 대왕이신 이 천주님을 이 혈기 젊음 때문에 배교를 하다니, 그러면서 깊이 회심을 하시면서 형님과 함께 교회를 도우면서 신부님 모시는데 적극적으로 도와드린 분이, 힘을 쓰신 분이 바로 이 최인철 이나시오 이분이십니다. 그리고 이제 형님이 이제 신부님을 모시고 나서 또 신부님 때문에 형님 순교하신 뒤에도 이 아우님은 배교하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열심히 교회 일을 하시면서 신부님을 보호해드리고 교회 지도자가 돼서 이웃에게 빛을 전하시는데 선두에 서신 분이 바로 이 최인철 이나시오 선조님이십니다. 그래서 신유박해가 천팔백 년 일어나니까 역시 이분들도 체포되십니다. 왜냐하면은 집안에 한번 사학쟁이가 됐으면 체포의 대상이 일 호 아니겠습니까? 역시 그 받으신 고문은 뭐 이루 표현할 수 없는 거지요. 형님이 신부님까지 모셔왔던 사람이고 더군다나 신부님을 위장해서 조정을 속여가면서 했으니까 그 형벌이라는 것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의 혹독한 형벌을 받으셨어요.
근데 이분은 당당하게 지난번에 한번 배교를 하셨잖아요. 그거를 막 뉘우치시면서 아파하시면서 그 고문을 받는 자리에서도 형조 그 자리에 가서도 포도청에서도 천주교 교리를 <laughs> 설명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포졸들이 얼마나 화가 났겠으면 더 가혹한 매를 매시는 거죠. 그러면서도 끝까지 신앙을 증거하셔서 마침내 천팔백일 년에 서소문에서 참수로서 순교 월교관을 받으신 분이 바로 최인철 이나시오 이분이십니다. 이분에게 내려진 그 사형 선고 보면은 제목이 다섯 가지가 있는데 제목을 이렇게 보면은 첫째 제목이 뭐냐면 첫째 죄가 뭐냐면은 천칠백구십일 년에 그 박해 때 체포됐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배교를 했었잖아요. 배교를 약속하고 다시 천주교를 믿은 죄, 배교 약속을 저버린 죄. 그러면 두 번째, 형님과 같이 어떻게 했어요? 주문모 신부를 사학의 괴수인 주문모 신부를 영입하고, 영입한 정도가 아니라 섬긴 죄. 그다음에 세 번째는 형님이 이 주문모 신부님 때문에 순교하셨는데 형이 죽고 나서도 변함없이 사학을 믿은 죄, 죄가 가중되는 거지요. 그다음 네 번째는 사학을 믿은 죄 정도가 아니라 이웃에게 독과 악을 퍼뜨린 죄. 그게 뭐겠어요? 전교한 거지요. 그죠? 예, 그냥 혼자만 믿은 것이 아니라 이 천주교의 가르침을 세상의 그 박해를 뛰어넘어서 독과 악을 퍼뜨린 죄, 전교한 죄. 그 다음에 마지막 죄로는 이래서 체포가 되었는데 형벌을 받으면서까지 문초 중에도 천주교 가르침을 뭐라고 표현하면 고명이라고 표현했어요. 천주교 가르침은 그냥 가르침이 아니라 높고 밝은 진리다. 고명하다고 천주교를 그렇게 사학을 옹호한 죄. 이 다섯 가지 제목으로 이분은 그렇게 이제 서형을 받아서 참수를 하셔서 순교 월교관을 쓰신 분인데요. 이분을 지금 이렇게 묵상을 해보면은 이분의 그 짧은 그 일생이 완전히 파노라마처럼 펼쳐지지 않습니까? 천주님을 배교를 했다가 그거를 합하면서 다시 온 삶으로서 빛을 증언하시고 거기서 그치시는 것이 아니라 전교를 하시면서 다시 온 삶으로 풀어내시면서 그리고 그 빛이 너무도 좋아서 형장에 가셔까지도 문초를 받으시면까지도 빛을 전하신 이분의 삶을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우리 생명의 책에, 우리는 다 생명의 책에 기록된 분들이잖아요. 생명의 책에 우리는 어떻게 뭐라 뭐라고 기재가 되어 있을까? 생명의 책에 그렇게 아름다운 빛의 말씀이 우리도 쓰여졌으면 좋겠다. 그런 걸 이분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게 되고 또 묵상하게 됩니다. 다음은 이제 어떤 분이시냐면요. 음, 우리나라의 그 최초로 신앙 공동체가 세워진 자리가 어디였죠?
명례방이잖아요. 지금 이제 명동성당 그 부분이 정확히 그 자리는 아니지만은 그 장악원 아까 보셨잖아요. 보셨던 그 지금의 을지로 입구에 있는 그 장악원 음악을 관장하는 그 동네인데 거기 이름이 그 명례방이라는 곳이었어요. 거기에서 이제 김범우 어른댁이었잖아요. 처음에는 수표교에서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이벽 선조님께서 그 모이셔가지고서는 그 이승훈 어른이 북경에서 세례받고 오셔서 최초로 그 집에서 세례 공동 세례를 받으시면서 천주교 공동체가 이루어졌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천주교 공동체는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선교사의 도움 없이 우리 신앙 선조들이 학문으로 받아들여서 그거를 복음으로 승화시키면서 성령의 인도에 따라서 교회를 설립한 아주 자랑스러운 그런 빛의 역사가 아닙니까? 근데 수표교에서 모임을 하시다 보니까 이 수표교가 좀 집이 좁잖아요. 그래서 이벽 어른 이분이 양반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양반 집에 전계층이 드러나기가 어려우니까 이럴 때 장소를 내주신 분이 바로 누구시냐면은 김범우 토마스 어른이시잖아요. 그래서 장소를 수표교에서 천주교 공동체가 명례방으로 옮겨지게 되었죠. 그래서 명례방으로 집을 내어줬다는 얘기는 이분이 그 역관이셨기 때문에 가세가 넉넉해서 단순히 집이 커서 요새같이 뭐 구역 모임하는 자리를 내어줬다 이런 의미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나라에서 사학을 금하는데 사학의 집회 장소로서 내줬다라는 것은 이거는 대단한 일입니다. 이건 이제 죽음을 각오하는 일이에요. 이것만 보아도 이 김범우 어른의 믿음이 얼마나 돈독했는지 깊었는지 알 수가 있지요. 이렇게 그 믿음이 단단한 형님께 그 가르침을 받으신 분들이 바로 이분들의 동생이신 김이우 바르나바라는 분과 김현우 마테오 이분들이십니다. 이복 형제이신데요. 이분들은 이승훈 선조한테 세례를 받으셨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믿음사를 잘 풀어내시다가 천칠백팔십오 년에 그날에 을사년이었잖아요. 예나 지금이나 나라에서는 사람들이 많이 모이면 수상하게 생각하잖아요. 그 당시 노름이 굉장히 성행해서 이 노름 단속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혹시 저 집에서 노름하는 게 아닌가 이래서 그 집을 습격을 해봤어요. 명례방 그 모임할 때. 그랬더니 노름하는 것은 아닌데 사람들이 모여가지고서는 이상한 집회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을 어떤 그 예법을 하는데 표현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벽 어른을 이벽을 중심으로 앉아 있는데 바람벽, 병풍이죠. 병풍을 쳐놓고 모임을 하는데 그 사람들이 이상한 주문을 외우고 이상한 행동을 하고 행동이 하도 해괴망측해서 그 사람들을 다 체포를 했습니다. 보니까 대단한 양반들이에요. 그래서 그분들은 다 방면해주고 그랬더니 천주교에 대한 나라에서 가면 천주교에 대한 그 모임이라는 걸 알고 양반들은 그 방면을 해주고 이거는 유교의 가르침에 반대되니까 믿지 말라 배교를 해주고 풀어주고 집주인 김범우 이분의 신분이 어떤 분이시죠? 중인. 중인이니까 혹독하게 매를 가했습니다. 그럼 매를 가하면은 배교할 정도의 끝까지 신앙을 증거하는 거예요. 그래서 단양으로 또 일설에서는 그 밀양이라고 단장이라고 또 얘기하는 데도 있죠. 단양으로 유배를 가셨는데 유배를 가셔서도 놀랍게도 배교하신 것이 아니라 신앙을 잘 풀어내시다가 그 장독으로 인해서 고문 후유증으로 인해서 세상을 떠나신 어른이 바로 김범우 토마스이십니다. 우리 한국 천주교의 최초의 증거자가 되신 거지요. 이런 분의 동생이 바로 김현우하고 김이우 어른이신데, 형님이 천칠백팔십오 년에 이 사건으로 인해서 귀향을 가셨으니까 집안이 완전히 풍비박산되잖아요. 더 이상 이제 명례방에서는 모임을 할 수가 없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밀리에 계속 신앙 모임을 하시면서 신앙을 뿌리를 내리신 분이 이 두 형제이십니다. 그러다 천칠백구십사 년에 주문모 신부님 오셔서 또 신부님과 함께 이제 적극적으로 신앙생활을 하시면서 빛을 풀어내시다가, 이분들은 적극적으로 신앙생활 하신 정도가 아니라 당신 스스로 우리나라 최초의 선교단체가 어떤 단체였죠? 평신도? 명도회. 기억나시죠? 주문모 신부님이 이렇게 그 명도회라는 단체를 만드셨잖아요. 이 명도회 회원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명도회 회원들은 그냥 단순히 모여서 기도만 하고 공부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모여서 먼저 기도하고 공부하고, 중요한 것은 신부님을 모시고 미사를 보시는 거잖아요. 미사 보신다는 얘기는 그, 그 당시에 아주 굉장히 위험한 일이잖아요. 형님이 바로 그 일 때문에 유배를 가셨는데도 그 아우님들은 형님 뜻을 따라서 그걸 이어가지고서는 당신들 집에 죽음을 무릅쓰고 교우들을 모셔놓고 또 신부님을 모시고서는 미사를 드린 거예요. 이건 아주 대단한 의미가 있는 거죠. 이것만 봐도 이 두 형제님들의 믿음이 얼마나 깊었는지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이분들의 그 미사하신 모습에 대해서 사학징에 괄목할 만한 이렇게 기록이 나옵니다. 매월 칠 일마다 사학쟁이들이 모였다. 외교인들은 이 주일 개념이 없으니까 그걸 모르는 거죠. 모였는데 그 교주 상을 걸어놓고, 그러니까 예수님의 초상화죠. 교주상을 장막대에 걸어놓고 초상 놓고, 그 다음에 사학의 귀수 주문모 신부님이 사, 중, 상 앞에 서서 이렇게 그들의 예절을 행했는데 예절이 굉장히 장중하게 했다. 그리고 앞에는 촛불을 켜놨다. 서서 예절을 드렸고, 그런데 방 안에 있는 남자들은 방 안에서 했고 아녀자들은 방 바깥에서 했다. 조선에서는 남녀 유별이잖아요. 그래서 방 안에는 남자들이 하고 바깥에서는 그 아녀자들이 했는데 이런 거를 밤중에 했다고요. 왜 그랬겠어요? 이목을 피해가지고서는 밤중에 하고서는 그다음에 새벽까지 흩어졌다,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그리고 보면서 아, 그 박해 시대 때 정말 죽음을 무릅쓰면서 생명을 내걸으면서 믿음살이를 잘 깊게 풀어나고 주님을 모시고자 했던 우리 선조들의 그 생명을 내거는 그 치열한 믿음살이 앞에 우리는 미사를 너무 습관적으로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이렇게 자성을 하게 되지요. 게다가 천팔백일 년 신유박해나 했을 때 이분도 체포 대상의 일 호이시지요.
그래서 김이우 바르나바 이분은 체포되셔가지고 얼마나 매를 맞으셨는지 포도청에서 장사하셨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또 김현우 마테오 이분은 그때 끌려서 스물여섯이었어요. 아, 젊은이 아닙니까? 이분도 끌려가시는데 가족들이 얼마나 따르면서 울겠어요. 가족들이 처절하게 울고 비통해하고 그러는데 가족들의 울음소리를 외면하면서 큰 십자가 이분 앞에 발현했다고 그래요. 근데 십자가가 옥을 가리키고 있는데 그 십자가만 응시하면서 형님의 뒤를 따라서 십자가의 주님의 길을 걸으신 거지요. 그래서 옥에서 혹독한 고문에도 장렬하게 신앙을 증거하시면서 순교로서 월계관을 쓰시고, 그래서 삼형제가 지상과 천상의 길을 소통하시면서 우리를 다시 빛의 세계로 인도하시는 분들이 이 김현우 마테오 순교자님, 김이우 바르나바 순교자님들입니다. 이 네 분들을 이렇게 묵상을 하면서 이분들이 다 그 천주교 때문에 풍비박산이 되었는데도 배교한 것이 아니라 집안에서 당당하게 천주교를 지키신 거잖아요. 이러면서 이렇게 묵상을 하면서 아, 참 요새 그 가족이 많이 무너지고 있잖아요. 가족이 많이 무너지고 특히 형제가 많이 무너지고 있는데 우리가 형제를 돈독하게 하고 가족을 사랑으로 돈독하게 할 수 있는 것은 어떤 권력이라든가 힘이라든가 외적인 재화라든가 이런 것이 아니고 신앙 안에서 돈독하게 할 수가 있겠구나. 이런 거를 우리가 가르침을 받게 되죠. 우리가 형제를 돈독하게 할 수 있는 것은 어떤 외적인 힘이 아니고 재화나 돈이 아니고 정말 신앙밖에 없다. 이런 거를 가르침을 다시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분들이 순교하실 때 다 삼십 세 안팎의 젊은이들이었잖아요. 아, 정말 미래마저도 다 주님께 봉헌하신 이분들이 이렇게 젊은이들이 이렇게 묵상을 하면서 우리 주위에 정말 우리나라의 기둥 아닙니까? 그죠? 우리 젊은이들이, 우리 집안의 젊은이들이, 우리나라를 이끌어간 젊은이들이 정말 빛의 세계로 잘 나갈 수 있도록 젊은이들에게 끊임없는 관심과 격려와 힘을 실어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지금 이 자리에 함께하는 우리 김지연 아나운서 야고보 씨에게도 우리가 힘을 한번 실어줄까? 격려 박수 좀 한번 올려드릴까요? 예, 우리 정말 기둥이십니다. 예, 그래서, 그래서 젊은이들에게 끊임없이 힘과 격려와 그 다음에 사랑과 관심을 보여주셔서 정말 미래의 빛으로 우리가 인도를 해줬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이렇게 하게 됩니다.